할렐루야. 12월 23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와 영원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한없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 큰 소리 외쳐 무릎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사했으니 그의 이들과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노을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으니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 성경입니다. 신약 성경 요한 1서 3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요한 1서 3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신약 성경 390페이지입니다. 요한 1서 3장 1절부터 10절까지 신약 성경 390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않는 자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제 성탄을 앞두고 큐티 본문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고 묵상하는 시간들입니다. 우리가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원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이제 창세기 3장에 보면 우리가 죄를 짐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갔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걸 회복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됨은 어떠한 것으로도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이하에 보면 어떤 혈통으로나 육으로나 무엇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예전에 그런 찬양이 있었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게 여러분 어떤 돈이 많다고 하나님 나라 가는 것도 아니고요. 권력이 세다고 힘이 있다고 하나님 나라 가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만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다. 이게 얼마나 큰 특권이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요즘 어떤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어떤 집에서 태어났느냐, 뭐 금수저, 뭐 은수저, 뭐 흙수저 해서 태어나는 게 뭐 중요하다, 뭐 이런 뭐 드라마도 나오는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는 하늘 수저다. <laughs> 하늘 수저, 하나님 나라의 수저를 갖고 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지만 장래 어떻게 될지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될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우리 주님이 오실 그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될지 완전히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음을 잃어버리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인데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사는 모습이 뭐 시원찮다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별 볼 일 없게 여긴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래서 아유, 뭐 죽어봐야 알지, 뭐 천국 가봐야 알지, 뭐 당신 뭐 죽어봤어? 뭐 천국 가봤어? 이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시원찮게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지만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아야 하였으나 장래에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장래에 우리 주님 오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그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그래서 3절에 보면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우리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장래 소망이 없는 사람이 아유, 이 땅에서 될 대로 되라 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망, 장래 우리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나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없는 사람은 두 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될 대로 되라 하고 쾌락 속에 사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힘들어서 못 살겠다 하고 비관적이고 염세적이고 그렇게 이제 눈물과 한숨으로 사는 사람이고. 근데 로마서 8장에 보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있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는 사람은 이 땅에서 수고하고 땀 흘리고 고난당하는 것이 장차 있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능히 고난도 이기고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이 없는 사람이 우리가 이 땅에서 낙심하고 이 땅에서 흥청망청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은 첫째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육신의 장막이 허물어지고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가 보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보면 보좌에 앉으신 이가 책을 가지고 있는데 책이 두 권이에요. 한 권은 생명책이고요. 한 권은 그 사람의 행위대로 기록된 책이라고 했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사람은 그 사람의 행위대로 기록된 그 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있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속량하셨기 때문에 그 생명책의 이름으로 보좌에 앉아 계신 이께서 우리를 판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무슨 유명한 예를 들어서 뭐 패션쇼라든가 어떤 예를 들면 높은 사람이 주관하는 만찬이라든가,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은데 외국 같은 경우는 결혼식 같은 때도 초청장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나 우리처럼 뭐 결혼식에 예식장 가서 아무나 뭐 참석하고 아무나 밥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외국 같은 경우는 결혼식도 다 초청장이 있어야지 들어가고요. 또 뭐 유명한 그런 패션쇼라든가 어떤 무슨 행사라든가 이런 데는 다 이렇게 그 초청장이 있고 가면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들어가도 자기 자리가 없고요. 또 들어갈 때 입구에서 그 티켓을 검사합니다. 초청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초청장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향한 자리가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가서 처소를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그래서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겠노라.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농부가 씨를 뿌릴 때 거둘 것을 믿고 뿌리는 거죠. 씨를 뿌리면서 아이고 뭐 날까 안 날까 이러면서 뿌리지 않잖아요. 이러면서 수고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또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 다 믿음의 씨를 뿌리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나타나지 않았으나 주님 나타나시면, 주님 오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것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육신의 장막이 허물어지면 하나님 앞에 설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우주적으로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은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서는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이 심판의 날에 여러분 믿음을 가진 자들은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소망의 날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때 악을 행한 자들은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부터 쭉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속량하신 거죠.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죄를 용서받았으니 다시 불법을 행하지 아니한다. 다시 죄를 짓지 아니한다. 왜냐하면 5절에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으심이니라. 예수님이 죄 없으신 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없애려고 오셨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담당하신 것입니다. 죄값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 어떤 좋은 호텔을 간다든가 어떤 나라에 가려면 대가를 지불해야죠. 호텔을 숙박하려면 호텔비를 지불해야 되고, 어떤 나라에 가려면 비행기를 싹쓸 지불하고 비행기를 타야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가려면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그 대가는 뭐냐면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죄가 어떻게 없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로마서 3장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전에 지은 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아니하신다. 간과하지 아니하신다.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 예수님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가는 값을 지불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그냥 말로 믿습니다 해서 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가를 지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3장 1절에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셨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뉴스에 보면 요즘 그 이태원 희생자들 그 분향소가 그 이태원 1번 출구 거기에 마련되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동안 이제 영정도 없었고 이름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우리가 추모만 공간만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자녀들 사진 갖다 놓고 뭐 이름 갖다 놓고 뭐 이런 지금 하고 있다 그러던데, 여러분 부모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부모가 아들이나 딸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아들이나 딸을 잃었어요. 그럼 여러분 그 부모는 어떤 마음일까요? 저는 아들, 딸이 셋이나 있지만 아마 하나만 있어도 잃어도 아마 세상을 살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담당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내어주셨다. 이게 성탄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는, 그래서 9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이제는 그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아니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씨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8장에 보면 성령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데 내 이름으로 보내실 또 다른 보혜사, 너희를 돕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영접하는 자가 육신으로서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지는 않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께서 영접하는 자에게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서 영원토록 함께 계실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씨가 있는 사람은 우리가 이제 육의 일을, 육신의 일을 버리고 영의 일을 하게 된다. 왜냐하면 육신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기 때문이라. 물론 우리가 이제 자주 넘어지기도 하고 넘어진다는 것은 죄 가운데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서 우리 안에 있는 거룩한 씨 성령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서 우리를 다시 한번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성령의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이제 하나님의 때에 드러날 것이다. 무엇입니까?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불법을 저지르는 자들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여러분 의를 행하는 자이고 또 서로 사랑하는 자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이라. 그래서 여러분 요한일서에 쭉 보면 요한일서 4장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로 왔으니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보이는 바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그 속에 빛이 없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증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죄를 미워하고 죄를 싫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예전처럼 죄를 싫어하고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으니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두 가지입니다. 사랑과 거룩함이에요. 다른 게 예수 믿는 특징이 예수 믿는 십자가 목걸이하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삶에 사랑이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삶에 거룩함이 있는가예요. 날마다 여러분 근데 주지육림에 빠져 있고 또 날마다 그냥 집안이 전쟁터고 미워하고 이러면 예수 믿는 사람의 씨가 우리 안에 있느냐라는 거죠. 근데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있으니 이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죄 가운데 쾌락 가운데 믿음 없이 사는 것이 이제는 싫어진다는 거죠. 이제 그것이 이제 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싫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그게 정결한 삶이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저 어렸을 때 돼지 키우는 걸 봤는데 무슨 진짜 한 제 몸만한 돼지 두 마리가 꿀꿀꿀꿀 대는 거 봤는데 어찌나 더럽든지. 그래서 어렸을 때 기억이 저 돼지를 먹을 때마다 아, 저게 얼마나 더러운데 이런 생각이 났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안에서 살 수는 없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돼지니까 그냥 그 안에서 사는 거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그거보다 죄 가운데 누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아라. 귀한 줄 모르고 밟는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귀한 믿음의 삶을 그렇게 더럽힌다면 여러분, 진주를 돼지우리에 던지는 것과 무엇이 다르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특징은 첫째는 거룩함이요, 둘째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는 말이지만 제발 싸우지 말고 사랑하면서 사셔야 돼요. 이렇게 쭉 보면 부부간에도 싸우는 사람이 얼마나 많고, 부모 자식 간에도 싸우는 사람이 얼마나 많고, 형제 간에도 싸우는 사람이 얼마나 많고, 직장에 가면 회사에서도 일터에서도 이렇게 싸우는 사람들이 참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 안에 천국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네, 화해하면, 용서하면, 사랑하면 다시 천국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새벽기도 했잖아요. 요셉이 그 형제들과 화해할 때, 함께 용서하고 그리고 함께 식탁에 앉을 때 비로소 천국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씨가 그 안에 있으니 거룩함이고 사랑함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성탄에 여러분, 우리가 더 거룩하고 더 믿음으로 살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뜨겁게 사랑하시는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베푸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지 생각하여 보라. 오늘 사도 요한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끝까지 모시면서 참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였던 그 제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켰던 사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라 내 어머니라 하고 예수님의 어머니를 부탁하셨고, 또 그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이 흘리시는 땀과 핏방울과 눈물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그가 생생히 목도한 그 제자로서 우리에게 이 글을 남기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묵상하여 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현재의 고난에 낙심하지 않고 또 우리는 현재의 죄 가운데 우리 자신을 거룩함으로 지키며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아는 자들은 우리가 뜨겁게 사랑하면서 산다라고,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탄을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 오심을 생각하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귀한 또 사명들을 생각하며 오늘을 믿음으로 살고 오늘을 거룩함으로 살며 오늘을 사랑함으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